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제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제가 오늘 다시 이제 비저니어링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음, 생각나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어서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 간단한 키워드 네, 나누려고 하는데, 비전의 잉태 그리고 성숙, 죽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비전이라는 거는 우리가 욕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 있잖아요. 그리고 비전이라는 거는 그 단어 자체로 눈에 보이는 것, 내 마음속에 그리는 것, 어떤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는 건데, 성경을 읽다 보면 아실 거예요. 모든 위대한 인물들은 자신만의 비전을 마음속에 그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말씀에서도 말씀, 어, 우리에게 주셨듯이 우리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우리의 비전이거든요. 어, 나는 이게 하고 싶어. 나는 이렇게 사람들을 도울 거야. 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거야. 라고 그런 마음들이 들었다면은 그건 이제 비전의 잉태고요. 그리고 내가 그 비전을 따라가고자, 비전을 살아내고자, 내 삶으로 내가 증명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일매일 훈련하고 매일매일 발버둥 치는 삶이 성숙이라는 단계래요. 비전의 성숙. 근데 우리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너무나 많은 순간에 비전의 죽음을 맞닥뜨리게 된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재정적인 문제, 아니면 일적인 문제, 아니면 관계적인 문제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과정 중에서 재훈아, 넌 그거 안 돼. 요즘에 그게 될 것 같아? 재훈아, 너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성경 속에만 나와 있는 이야기야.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제 안에서의 비전이 꺼져버리는 거죠. 아, 요즘엔 안 되나 봐. 내가 품고 있는 거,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인생은 다 옛날 이야기인가 봐. 라고 하면서 제 비전이 계속 죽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비저니어링 책에서는 무엇을 말하냐면요. 매일매일 비전을 위해서 물을 주고 영양분을 주듯이 내 삶에 내 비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계속 영적인 것들을 공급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느헤미야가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이 매일매일 내가 어떤 비전을 그리고 내가 어떤 비전을 어떻게 이뤄갈지 하나님한테 매일 묻고 두드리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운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비전에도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비전은 다듬어질 뿐 계획이 변경되는 건 아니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그 계획은 변경되는 것이 아니고 다듬어지는 것. 하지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계획은 수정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그 선한 목적과 비전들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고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세요. 근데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거를 지금 이룰 수도 있고 먼 훗날 이룰 수도 있고 어, 하나님 원하시는 그 큰 그림을 이룰 수도 있고 아주 작은 부분만 이룰 수도 있고. 근데 우리가 품은 그 비전을 얼만큼 이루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천국에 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한테 듣고 싶은 칭찬이 있거든요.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우리에게 짧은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어, 그러한 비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지금 어떤 시기인지 모르겠어요. 비전을 막 품었던 시기인지, 비전을 위해서 성숙해 가는 시기인지, 아니면 비전이 죽어가는 환경 속에서 나를 그냥 방치하고 있진 않은지. 저는 그런 환경들이 너무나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저의 비전의 시작도 제가 거의 비전의 죽음뿐만이 아니고 제 삶이 바닥으로 내려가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너무나 힘들어서 매일 밤 울며 잠이 들던 그런 시기에 비전이 잉태됐거든요. 그 상태가 되니까 제 욕심을 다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마음속에 있는 비전이 지금 씨앗이 심겨졌는지, 내 마음속의 비전에 어떤 영양분을 주고 어떤 지식들을 주고 어떤 사람을 만나야지 내 비전이 자랄 수 있는지, 나의 비전은 지금 죽어있지 않은지, 이 죽어있는 비전을 살리려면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되는지 가장 먼저 하나님한테 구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런 루틴을 만드셔가지고 꼭 하나님의 비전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